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3년 5월 28일 일요일 주아롱쌤 종목진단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은 엔비디아 급등수혜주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수페타시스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2차전지 대장주 안 살펴볼 수 없죠. LG에너지솔루션과 에코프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테슬라의 페라이트 관련주 상신전자와 삼화전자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입니다. 삼성전자인데요. 말이 필요 없는 종목, 우리나라 최대의 종목, 1등 종목이긴 한데 개인 투자자들한테 2021년에 최고의 종목이 되었다가 2022년 최악의 종목이 되었다가 지금 다시 최고의 종목이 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잘 믿지는 않으시겠습니다만 1분기 실적이 또 엉망진창으로 나왔는 상황이고 6천원밖에 영업이익이 지금 달성하지 못한 상황인데 최근 들어서 분위기가 좀 급격하게 바뀌고 있는 상황입니다. 엔비디아가 급등을 하면서 5월 25일 날 24% 급등을 했었죠. 그리고 금요일도 2%로 상승분을 견고하게 좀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엔비디아가 쏘아 올린 반도체의 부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엔비디아 GPU에 이제 메모리 반도체를 공급하고 있는 회사가 SK하이닉스, 다른 메모리 반도체들도 많이 있긴 합니다만 삼성전자도 일부분 납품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나 이제 최근에 중국 정부의 미국 마이크론 제품에 대한 제재 조치가 이제 발표가 된 이후에 중국 기업들이 생각보다 발빠르게, 굉장히 빠르게 마이크론의 메모리 반도체 주문을 중단하고 이 자리를 이제 한국 기업이 다시 차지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금요일도 강하게 2.18% 상승하면서 70,300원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기술적 분석으로는 박스권을 차츰차츰 넘어가는 모습에서 최근 강하게 갭상승으로 나온 모습이기 때문에 75,000원에서 80,000원 매물대가 두텁게 있긴 합니다만은 그 부분까지 그냥 순식간에 훅 올라가고 말 것 같은 그런 지금 기술적 분석상의 위치에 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단기에 좀 올라온다고 해서 익절하시거나 아니면은 본전 와가지고 현금을 빼시기보다는 보유를 조금 더 길게 하셔가지고 만약에 75,000원에 80,000원에 물리신 분들, 아니면 거기에 물리셔가지고 물을 많이 타셔가지고 평단가가 65,000원 아래쪽에 내려와 계신 분들은 보유하시면서 수익권으로 전환시키는 그런 어떤 전략을 짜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홀딩 관점으로 보고요. 조금 더 강한 모습이니까 80,000원까지는 일단은 보시고, 리포트가 100,000원까지 나오고는 있던데 단기간에 올라가기는 조금 어려워 보이긴 합니다만은 전고점 매물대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으니까 그때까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마이크론을 대체를 할 수 있으면 미국의 메모리 반도체를 한국 시장에 삼성전자가 대체를 한다고 하면은 중국 대표 IT 기업이 레노버가 PC 출하량으로는 시장 점유율 1위를 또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메모리의 재고도 소진을 하고, 재고 소진하면 정상적인 또 생산을 가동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기대감이 좀 더 커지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홀딩 보고 보유를 쭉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종목은 SK하이닉스인데요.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엔비디아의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이고요. 특히나 이제 엔비디아 GPU 메모리 반도체를 SK하이닉스가 좀 공급을 좀 하고 있고, 그 다음에 AI 시장에 SK하이닉스가 생산하는 고대역폭 메모리가 많이 필요하다는 어떤 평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특히나 고대역폭 메모리 HBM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엔비디아가 급등했던 것처럼 최근 들어 9만원대에서 11만원까지 수직 상승해주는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0년도 보였던 연말에 보였던 강한 랠리처럼 지금 주가가 overshooting을 좀 쓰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조정이 얕을 수가 있습니다. 추가 뭐 매수를 노리신 분들은 10만 6천원 언저리나 10만 5천원, 요 언저리에서 매수를 진행하셔가지고 단기적으로는 한 30% 위쪽으로 보시면 13만에서 12만 5천원까지 좀 열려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좀 보시면서 주가의 상승을 같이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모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메모리 반도체 기업인데 엔비디아가 뜨면서 TSMC도 같이 상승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도 당분간 이 상승세가 좀 지속이 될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보유를 하시면서 수익을 좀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엔비디아 급등 수혜주로는 이수페타시스가 있는데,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 인쇄회로 기판 PCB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지금 이수페타시스가 미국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를 고객사로 좀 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엔비디아가 AI뿐만 아니라 데이터 센터 관련해 가지고 매출 증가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고, 실제로 매출 증가가 큰 폭으로 나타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초다고층 PCB 제조를 하고 판매를 하는 쪽에서 상당 부분 어느 정도 지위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최근 9,000원에서 13,000원까지 수직 상승하는 모습이 좀 나왔습니다. 역사적 신고가를 쓰는 모습이고요. 최근에 강한 모습이 연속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조정을 하더라도 11,000원에서 12,000원까지 대체차 조정이 만약에 나와준다면은 그 구간은 매수 구간으로 보시고 나머지 물량은 또 그쪽에서 채우시는 거, 아니면은 조금 더 상승 위쪽으로 진행되고 위쪽에서 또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보유하신 분들은 보유를 하시면서 좀 더 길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PCB 같은 경우에 안 쓰이는 곳이었기 때문에 PCB 관련 업황들이 조금 개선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 대장주도 살펴볼 건데요. LG에너지솔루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에서는 제일 대장이죠. 2차전지 대장인데 최근 들어가지고 삼성이나 SK하이닉스처럼 상승세 좀 동참을 하는 모습이긴 합니다만은 앞쪽에 있는 60만원, 그 다음에 최고점이 62만 9천원을 돌파를 하지 못하고 살짝 꺾이는 모습이 좀 나왔기 때문에 앞쪽 매물에 대한 부담감이 좀 있는 모양이긴 합니다. 현대차와 그 다음에 뭐 여러 기업들과 합작법인을 설립을 하면서 배터리 기술력을 가지고는 굉장히 좀 탄탄한 생산력과 기술력을 가지고 시장 지배력을 좀 높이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다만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는 요 앞쪽에 전고점이 좀 부담되는 상황이긴 하긴 합니다. 이 앞쪽에 전고점을 넘어가지 못한다면 55만원에서 58만원 요 사이에서 박스권을 만들면서 옆으로 횡보할 가능성도 좀 염두를 해 두시고요. 단기적으로 좀 하락폭이 커지는 구간은 53만원이 깨지게 되면은 요 지지선 라인이 깨지게 되면은 좀 추가적인 하락이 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하락까지 좀 생각을 하신다면은 자금 활용을 좀 계획적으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최고의 2차전지 관련 업황이고 종목이기 때문에 이 장기적인 어떤 이 큰 추세를 봐서는 우상향 아직까지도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유하신 분들은 보유 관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쪽에 2차전지 관련주들 조금 걱정이긴 한데요. 최근 상승세가 좀 가팔랐고 약간 단기적으로는 기술적 분석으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쌍봉의 그림이 좀 있는 상황에서 21선을 돌파하지 못하는 아래쪽 박스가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불안불안한 감이 있습니다. 이 회사도 마찬가지로 동회사도 1분기 실적이 잘 나왔죠. 뭐 작년에 1분기 실적에 대비해서는 약 한 5배 정도 이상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1,800억이고 2022년 1분기는 539억이 있으니까 영업이익 기준으로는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한 부분이긴 합니다. 다만 이제 주가가 그거보다 더 많이 상승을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꾸 고평가, 단기적인 어떤 부담감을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질적으로 좀 그런 모습이 좀 보이고 있고요. 50만원 아래쪽으로 깨지게 되면 추가 하락에 대한 부분도 생각을 하셔가지고 40만원까지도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지선 라인이 깨지면 50만원에 대한 지지선 라인이 깨지면은 그에 대한 대응책도 마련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 그렇다면은 다시 재차 반등 나와가지고 앞쪽에 있는 80만원을 일단 넘어가 줘야 됩니다. 그래야 다시 박스권을 위쪽에서 형성할 수 있거나 추가적인 추세를 형성할 수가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좀 부담스러운 그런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사 자체는 믿음직한 회사긴 하나 최근에 주가 반등이 매출액이나 영업이익보다 훨씬 더 크게 반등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대한 부분들은 조정을 받거나 횡보를 하면서 지루하게 사람의 진을 빼고 갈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테슬라 페라이트 관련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라이트에서 광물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자성을 띠고 있거나 자기장에 작용하는 어떤 세라믹 광물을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삼화전자인데요. 삼화전자 같은 경우에는 페라이트를 실제적으로 코어를 생산을 하면서 이슈를 모았던 종목인데, 다만 최근 주가 상승이 굉장히 가팔랐고 상한가로 봐서도 지금 상한가 연속해서 4개 이상 나오는 상황. 그 다음에 조정이 8,000원까지 왔다가 재차 12,000원 전고점까지 도전을 해보는 모습이긴 한데 금요일날 쭉 밀리면서 18.58% 9,830원대에서 머물러 주는 상황입니다. 이 박스를 유지를 8,000원에서 만원대 박스를 유지를 해주면 다행이긴 합니다만은 이런 급등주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저점 라인, 지지 라인이 이탈하게 되면은 적극적인 손절이나 그다음에 여러분들 자금 관리에 대한 부분도 좀 생각을 하시고요. 재차 반등을 노리면 또다시 12,000원 부분까지 상승을 할 수 있으니까 거기까지 보시고 짧게 매도를 한다고 하든가 이런 전략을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인 월봉을 보면은 이 15,000원 언저리 이 부분에 와서는 꼭 주가의 하락폭이 커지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 종목이긴 합니다. 회사가 페라이트 관련 제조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회사가 기업이 돈을 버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접근하고 빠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상신전자가 있는데요. 상신전자는 금요일날 상한가로 마무리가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30% 상승하면서 7,540원으로 마감되었는데요. 요 회사 같은 경우에는 가전제품 전자파를 제거하는, 때로 이제 감쇄하는 EMI 필터를 실질적으로 제품을 만들면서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고, 회사가 또 기업이 어느 정도 영업이익을 좀 내고 있는 상황에서 5월 초에 페라이트 코어를 생산하는 리액터 시제품을 고객사에 납품한 것으로 알려지는 어떤 루머가 나오면서, 실제인지 뭐 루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서 5월 초에 좀 급등이 나왔고 7,800원까지 나왔고 재차 조정하다가 다시 전고점까지 오는 상황인데, 상한가가 좀 많이 붙고 테마가 붙는 상황이라면 다음 주에 요 종목이 단기간에 12,000원까지 올라가는 급등 상황, 전고점까지 올라가는 상황이 나오지 않는다면 재차 옆으로 조정하거나 급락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5,500원대 지지 라인을 좀 잡아놓고 요걸 깨면은 적극적인 손절 아니면 재차 추가 반등을 노려본다면 요 구간에서 매수하셔가지고 전고점인 8,000원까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급등주는 항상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손절로 대응을 하셔야지, 안 그러면은 급락하게 되면은 금세 손실이 눈덩이처럼 부풀어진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투자 정보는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요. 최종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투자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